아빠 태야 보여줘요, 태라.
응? 이따가 보여줄게. 비디오 찍고 있거든.
아니, 아니, 아니.
응. 그 소방, 소방서 옷이야. 소방대 옷. 응?
아빠, 저거.
응? 테라의 저 소방대 옷이야. 저 옷을 입고 불을 끄러 가는 거야.
그냥 나 옷을 안 할게.
응?
아빠, 아빠 소방서 모자는 왜 파란색이죠?
응?
왜 소방서 머리는 왜?
왜 파란색일까? 아빠도 그건 잘 모르겠는데 까만색도 있는데?
아, 까만색은 대장.
응, 응.
아, 엄마 파랑 경찰차.
응? 이것도, 이것도 소방차야. 이것도 소방차.
파랑, 엄마 파랑 경찰차.
응? 응?
엄마 파랑 경.
저건 엄청 큰 소방차다. 엄청 큰 소방차. 그치?
엄청 크다.
응, 엄청 크다. 소방차가.
아빠 여기는.
갑시다.
나 이거 무서워.
여기는 너무 깜깜해.
엄마 이거 경찰차 옷이에요.
아니야, 소방차 옷이야.
너
어, 소방관 아저씨들 옷이야.
이거는 뭐예요?
응, 그건 의자들이야. 가자.
아빠 일로 와봐요. 아니 잠깐만 일로 와봐요.
이제 가자. 응.
이거는 어, 아빠 이것도 주정다가 주정다.
가자, 얘들아. 가자, 얘들아.